30장 8절부터 18절 말씀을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제 가서 백성 앞에서 서판에 기록하며 책에 써서 후세에 영원히 있게 하라. 대저 이는 패역한 백성이요 거짓말하는 자식들이요 여호와의 법을 듣기 싫어하는 자식. 그들이 선견자들에게 이르기를 선견하지 말라. 선지자들에게 이르기를 우리에게 바른 것을 보이지 말라. 우리에게 부드러운 말을 하라. 거짓된 것을 보이라. 너희는 바른 길을 버리며 첩경에서 돌이키라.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를 우리 앞에서 떠나시게 하라 하는. 이러므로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가 이같이 말씀하시되 너희가 이 말을 업신여기고 압박과 허망을 믿어 그것을 의지하니 이 죄악이 너희에게 마치 무너지려고 터진 담이 불쑥 나와 순식간에 무너짐같이 같게 되리라 하셨은즉 그가 이 나라를 무너뜨리시되 토기장이가 그릇을 깨뜨림같이 아낌이 없이 부수시리니 그 조각 중에서 아궁이에서 불을 붙이거나 물 웅덩이에서 물을 뜰 것도 얻지 못하리라. 주 여호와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가 이같이 말씀하시되 너희가 돌이켜 조용히 있어야 구원을 얻을 것이요 잠잠하고 신뢰하여야 함을 힘을 얻을 것이거늘 너희가 원하지 아니하고 이르기를 아니라 우리가 말 타고 도망하리라 하였으므로 너희가 도망할 것이요 또 이르기를 우리가 빠른 짐승을 타리라 하였으므로 너희를 쫓는 자들이 빠르리니 한 사람이 꾸짖은즉 천 사람이 도망하고 다섯이 꾸짖은즉 너희가 다 도망하고 너희 남은 자는 겨우 산 꼭대기에 깃대 같겠고 산마루 위에 기치 같으리라 하셨느니라. 함께 읽습니다. 그러나 여호와께서 기다리시나니 이는 너희에게 은혜를 베풀려 하시며 일어나시리니 이는 너희를 긍휼히 여기려 하심이라. 대저 여호와는 정의의 하나님이시라. 그를 기다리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아멘. 여호와를 기다리는 자마다 복이 있다라는 제목으로 이 새벽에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하나님은 이사야 선지자에게 이스라엘의 역사를 기록하라고 하십니다. 백성들의 패역과 실패를 기록해서 그 후손들이 볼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그 후손들 그리고 그 후손의 후손까지, 그리고 오늘 하나님의 백성된 그분의 권속들이 이 하나님의 말씀을 보도록 하시기 위해서 이 이스라엘의 역사를 기록하게 하십니다.
하나님이 이사야 선지자에게 기록하게 하신 이스라엘의 모습은요, 오늘 우리가 읽은 것처럼 여호와의 법을 듣기 싫어하는 자식이다. 여호와의 법을 듣기 싫어하는 자식의 모습. 그 모습은 오늘 표면과 내면 두 가지로 좀 구분해서 볼 수 있는데요. 먼저 여호와의 법을 듣기 싫어하는 사람의 겉 모습은 선지자에게 부드러운 말을 하라 말하는 모습입니다. 오늘 본문 10절인데요. 함께 읽습니다. 그들이 선견자들에게 이르기를 선견하지 말라. 선지자들에게 이르기를 우리에게 바른 것을 보이지 말라. 우리에게 부드러운 말을 하라. 거짓된 것을 보이라. 왜 그럴까요? 왜 선지자들에게 부드러운 말을 하라? 이미 마음에 내린 결정이 있기 때문이죠. 선지자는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일하심을 믿고 잠잠히 그분을 기다리라 말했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니다, 이집트를 의지해야 된다라고 마음먹고 결정했습니다. 그래서 자신들의 생각과 결정을 지지해주는 말 외에는 들을 생각이 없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답정너라는 말을 아십니까? 답정너. 답은 정해졌으니 넌 대답만 하면 돼. 대화를 해보면 듣고 싶은 대답을 미리 정해놓고 물어보는 사람이 있죠. 그런 분들은 진실이 중요한 게 아니거든요. 감정 공유, 그리고 공감대 형성으로 자신의 생각과 계획에 심리적인 지지나 또 안정감을 느끼고 싶은 마음에 고민 상담이나 조언을 구하는 방법으로 대화를 신청합니다. 일상에서 그런 사람을 만나고 또 그런 대화를 쉽게 나눌 수 있습니다. 그런데 답정너, 답은 정해졌으니까 넌 대답만 하면 돼 라는 이런 식의 대화를 자꾸 훈훈하게만 마무리 짓게 되다 보면 진실을 벗어나게 되죠. 더 나아가서 거짓에 익숙한 자가 됩니다.
오늘 성경 말씀은 그 일이 마귀의 일을 하나님의 일로 믿게 된다고 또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사실은요, 그들이 여호와의 법을 듣기 싫어하는 그 사람들의 내면까지도 보여주는데요. 오늘 11절에 보니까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는 바른 길을 버리며 첩경에서 돌이키라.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를 우리 앞에서 떠나시게 하라 하는도다. 얼마나 끔찍한 말입니까? 이 끔찍한 말은 그들이 선지자들에게 실제로 말한 내용일 수도 있겠지만 제가 봤을 때는 그들 속에 부패한 마음의 소리를 10절보다 더 적나라하게 보여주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를 우리 앞에서 떠나시게 하라라는 이 엄청난 말을 어떻게 대놓고 드러내면서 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겉으로는 부드러운 말을 해라. 말 좀 부드럽게 해라. 그리고 거짓된 것을 보이라. 이렇게 말하는 백성들의 속마음이 뭐냐면 그들이 얼마나 끔찍한 말을 하고 있는지조차 모르는 상태를 보여주는 거죠. 자기 자신조차 속이는 그 거짓에 익숙해진 상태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신앙도 그런 위험에 자주 빠질 수 있다는 사실을 아십니까? 이미 마음으로 다 결정해 놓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구체적으로 조목조목 다 나열할 수는 없지만 우리가 주님 앞에 나와 말씀을 듣고 기도하기 위해서는 생각을 바꿀 태도로 예배를 시작해야 됩니다. 마음의 방향을 고쳐먹을 기대감, 사모함을 가지고 말씀을 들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처음엔 무엇이 옳은 줄은 알지만 그것을 거부하는 자가 될 수 있습니다. 무엇을 내려놓아야 하는지, 내 안에 어떤 우상이 있는지, 내가 순종해야 할 말씀이 무엇인지 처음에는 듣고 깨닫고 아, 그래, 그게 맞지. 마음의 감동이 있지만 거부하는 자가 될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그 단계가 지나가면 거짓을 진실로 믿게 되는 비극의 길을 걸어가게 될 수 있습니다. 12절을 보십시오. 백성들이 믿은 건 압박과 허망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여호와의 법과 반대되는 힘의 원리, 그분의 법도를 벗어나는 불성실함을 따랐다는 말씀입니다.
강압과 강압적인 방법과 서로를 속고 속이는 이 정치학에 의존하기로 결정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어리석음을 이 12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이 부분이 매우 중요합니다. 사람의 행동에는 믿음이 깔려 있거든요. 믿음. 모든 말과 행동은 그 사람 안에 믿는 바가 무엇인지를 잘 나타냅니다. 이스라엘이 압박과 허망을 믿은 것은 보이지 않고 손에 잡히지 않는 것 같은 하나님의 존재와 하나님의 일하심을 불신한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존재 자체를 부정했다는 말씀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지 않은 겁니다. 대신에 그들은 눈에 보이고 손에 잡히는 인간적인 방법과 전략이 더 탁월하다고 믿었습니다. 많은 사람이 공감할 수 있는 방법, 사람들이 합리적이라고 내세운 그 기준을 믿은 겁니다. 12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러므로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가 이같이 말씀하시되 너희가 이 말을 업신여기고 압박과 허망을 믿어 그것을 의지하니. 그러니까 백성들은 공평하시고 진실하신 하나님보다 보통 성공한 사람들이 선택한 방법을 믿은 겁니다. 그 믿음의 결과는 13절인데요. 순식간에 무너졌습니다. 터짐담은 높은 성벽이란 뜻인데 스스로를 높이는 교만을 비유한 것입니다. 어느 정도로 무너졌을까요? 14절에 토기장이가 그릇을 깨트림 같이 완전히 산산조각이 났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방법을 선택하지 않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한 번의 순종보다 내 눈앞에 나와 가까이 지내는 사람이 나에게 더 직접적인 영향을 미친다고 느끼기 때문이죠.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오늘 그 방법이 허망하다고 말씀하시고 계시는 거죠. 결국엔 그분의 말씀대로만 모든 일이 진행되고요. 또 그 말씀 위에 선 자들만이 세상 끝에 그 여호와의 날에 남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분의 뜻에 어긋나고 거스르는 모든 것들은 토기장이가 그릇을 깨뜨림 같이 그분의 역사에서 제외됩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믿음이 하나님의 말씀과 방법을 선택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성도 여러분, 한 번의 순종이 상황을 바꾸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온전한 순종은 반드시 상황을 바꿉니다. 그렇다면 이스라엘이 순종해야 할 하나님의 뜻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하나님의 일하심을 믿고 기다리는 일입니다. 15절에 하나님은 백성들을 구원하시기 위한 일을 계획하셨습니다. 마치 유월절 밤에 문설주에 발린 어린 양의 피를 믿고 죽음의 사자가 지나가길 기다렸던 것처럼 그들은 이 어려운 시기에, 힘든 시기에 하나님의 일하심을 신뢰해야 했습니다. 어쩌면 그들이 기억해야 했던 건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애굽에서 나왔는지 그 하나님이 일하신 구원의 역사를 생각해 보는 일이 바로 먼저였어야 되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그들이 선택한 건 쳐들어오는 적군을 피해 도망하는 말을 구하는 거였고 또 그 중에서도 빠른 말을 타는 거였습니다. 여기에 대해 선지자가 말합니다. 도망칠 수 있는 말을 구한다고? 그래, 너희 바램대로 도망하게 될 거야. 너희는 도망치게 될 거야. 빠른 말을 탈 거라고? 그래, 너희를 쫓는 자들이 너희가 타는 말보다 더 빠를 거야. 사랑하는 여러분, 요점은 이것입니다. 매번 자신의 힘과 속도를 믿는다면 언젠가 우리보다 더 빠르고 강한 누군가를 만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자의 결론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의 모습은요, 그저 우리가 아, 그래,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 과거에 이러했지라고 역사로만 기억해서는 안 됩니다. 오늘 우리를 교훈하시기 위해 기록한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고린도전서 10장 11절 12절에 그들에게 일어난 이런 일은 본보기가 되고 또한 말세를 만난 우리를 깨우치기 위해서 기록되었느니라. 그런 줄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말씀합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방법이 결코 느리지 않음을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끝까지 기다려도 괜찮은 이유는 여호와께서 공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18절의 원어상 정의는요, 미시파트인데 공의로 고치시면 됩니다. 공의의 하나님. 무슨 말입니까? 그를 기다리는 자에게 반드시 복 주시고 그 믿음의 대가에 상 주시는 하나님. 그분의 구원을 바라는 자들에게 능력을 베푸시는 하나님이 바로 공의의 하나님이십니다. 세상은 믿으면 믿을수록 손해받을 일밖에 없지만 여러분, 공의의 하나님을 믿으면 여호와를 기다리는 자는 복이 있다. 복받는 일만 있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며 오늘도 기도하실 때 하나님, 내가 하나님을 앞서는 일은 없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기다리지 못하는 것은 없습니까? 오늘 다시 한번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으면서 오늘 하루도 주의 음성에 청종하는 복된 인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런 믿음을 가지고 기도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이스라엘 백성의 과거의 모습을 보여주시는 것은 잠들어 있는 영혼을 깨우치시기 위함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 이런 일이 우리에게 본보기가 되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일을 기쁨으로 행하게 하여 주옵소서. 한 번의 순종이 상황을 바꾸지 않을 수는 있지만, 그러나 온전한 순종이 우리의 상황을 반드시 바꿀 줄로 믿습니다. 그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 쉬지 않고 오늘도 일을 행하시는 공의의 하나님을 믿고 기다리며 그분의 일하심을 경험하고 또 찬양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믿음으로 승리하는 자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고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